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어정복의 윤 선생입니다. 김 선생입니다. 자, 그 오늘 이제 어, 제가 오늘 강의한 내용을요, 조동사 can하고 어, 비동사가 들어간 be able to가 다 할 수 있다라는 뜻인데, 어떨 때 어, can을 안 쓰고 be able to를 쓰느냐, be able to를 만들었을 땐 그 이유가 있겠죠, 여러분. 그래서 그 극명한 차이가 보통 두 가지로 나타나는데요. 아, 그 거기에 대해서 제가 이제 어, 외국인들하고 어, 다시 좀 문자도 좀 하고 해서 정확하게 그 자료를 좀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어, 요게 좀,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제가 갖고 와봤습니다. 자, can과 be able to는 당연히 이제 다른데요. 할 수 있다라는 똑같은 뜻인데 다를 때 쓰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바로 이제 지금 예문에 보시면 나와 있는 I will can swim. 보통 이거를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데요. 자, 여러분 지금 보시면 이게 우리나라 말로는 말이 돼요. 어, will can, 아, 뭐뭐 할 거야, will, 그 다음에 can, 할 수. 이렇게 조동사 두 개를 써서 swim하면 나는 수영을 할 수 있을 거야. 자, 이 뜻인데요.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면 이건 정말 문법적으로 incorrect, 정말 부정확한 표현이에요. 즉, 외국인들이 받아들이기 굉장히 힘든 표현인 거죠. 즉, 조동사는 두 개를 쓰실 수가 없습니다. 절대 쓰시면 안 돼요, 여러분. 즉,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will을 써주시든가 can을 써주시든가 둘 중에 하나를 쓰셔야지 will, can 이렇게 조동사 두 개를 이렇게 두 개를 붙여서 쓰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바로 밑에 있는 이 문장이 정확히 맞다는 얘기죠. I will be able to swim. 이게 정확히 맞다는 얘기. 이게 가장 아주 중요한 이 문법적인 부분에서의 한 차이고요. 즉 조동사 will이 들어갔기 때문에 can이라는 조동사를 쓸 수 없으니까 즉 able 할 수 있는에 비동사인 be 다, 뭐뭐시다, 뭐뭐다라는 비동사가 결합돼서 할 수 있다의 동사가 이미 나왔기 때문에 투부정사라는 의미를 빌려서 거기 다음에 어, 동사를 써주시면 어, 되는 거고요. be able to는 그러다 보니까 할 수 있다라는 완전히 관용적 표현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일단 조동사가 뭔가 하나가 와가지고 can이라는 동사를 조동사를 쓸 수 없을 때 아, 즉 I will be able to swim 이렇게 하시는 게 가장 바람직하다는 이유가 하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바로 이제 그 can은요. general ability, 즉 일반적인 능력이에요. 여기서 일반적인 능력이란 무슨 얘기냐면 어, anytime, anywhere, 즉 장소나 시간이나에 구애받지 않고 또는 어, any type of water, 즉 어떤 형태의 물이든 상관하지 않고 내가 어, 수영을 할 수 있는 일반적인 능력, 즉 이 any type of water라는 얘기는 풀장이냐, 강가의 물이냐, 바닷물이냐 이런 걸 상관하지 않고 수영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을 보통 우리가 나타낼 때 보통 이제 조동사 can을 쓰는데요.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이, 일, 이 제가 이제 can은 general ability라고 했고 be able to는 specific ability라고 했어요. ability에 specific을, specific을 쓴 이유는 뭐냐면요. specific은 이건 좀 많이 알고 계셔야 되는 그 단어인데요. 일단 이건 형용사고요. 어, 명확한, 상세한, 어, 라는 뜻이에요. 즉 우리가 어떤 얘기를 했어요. 구어체에서 뭐 얘기를 할 때 be specific이라고 보통 얘기를 많이 해요. 원어민들 be specific이라고 얘기를 하시면 무슨 뜻이냐면 야, 좀 자세하게 좀 얘기해 해봐. 좀 막 급하게 얘기하지 말고 좀 정확하게 또는 상세하게 구체적으로 이렇게, 즉 야, 자세하게 얘기해봐. 우리나라 말로 표현할 때 specific이라고 얘기를 하시면 돼. be specific이라고 얘기를 하시면 아, 좀 자세하게 좀 얘기 좀 해봐. 이 뜻이거든요. 즉 구체적인 능력이라는 얘기인데요. 이 뜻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 그 전에 교육을 저도 이제 그렇게 좀 들은 적이 있어서 이걸 확인을 해 본 과정에서는 그게 아니더라는 얘기죠. 즉 어, 시간이나 장소나 이런 것이 구체적으로 들어가 있을 때는 아, can을 써주지 않고 be able to를 쓴다고 하는데요. 그거는 좀 아, 잘못된 거고 오히려 일반적으로 그게 구체적인 시간이 나왔든 장소가 나왔든 아, can swim이 더 바람직하게 많이 쓰인다는 얘기예요. Informal 공식적으로 일상 대화에서 많이 쓰인다는 얘기인데요. 지금 여러분 그 두 번째 문장을 보시면요. 음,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자, 어, 일반적인 능력이 I can swim은 될 수 있는데요. be able to의 구체적인 능력에서 지금 밑에 나온 예, 이제 예문을 한번 볼게요. 두 예문을 한번 어, 저희가 한번 어, 살펴볼게요. I can swim today 그랬어요. 나는 오늘 수영을 할 수 없어. 또 I am not able to swim 그랬어요. Today 이랬어요. 나 나는 수영을 할 수. 자, 이 두 문장 중에 뭐가 다 맞느냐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그냥 today만 나온다고 하면 I can swim today 이게 상관이 없다는 얘기예요. 전혀. 근데 이 부정문에서 문제가 되는 게, 자, 여러분 보시면 I can swim today 한 다음에 이렇게 말이 안 끝나거든요. 나는 원래 수영을 할 수 있는데, 즉 because I'm not feeling well. 오늘 몸이 안 좋아. 이렇게 because 뭔가 어떤 이유가 나와서 이 specific ability 이 can과 be able to를 구별하는 가장 정확한 방법은 바로 possibility, 가능성이에요. 내가 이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내가 오늘 어, 수영을 과연 이 능력을 내가 가지고 있는 수영 능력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가, 이 수영을 수영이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를 나타낼 때 아, 쓸 때는 자, 밑에 있는 I'm not able to swim 이렇게 써야 된다는 얘기. 즉 I'm not able to swim today because I'm not feeling well. 난 오늘 몸이 너무 안 좋아. Because I have to work all day. 나는 오늘 하루 종일 일을 해야 돼. 아니면 I'm not able to swim today because the pool is closed. 풀장이 문을 닫았기 때문에 이렇게 가능하지 않은 거죠. 내가 오늘 할 수 없는 수영을 할 수 없는 구체적인 이유가 나왔을 때는 어, can을 쓰시지 않고 be able to를 쓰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이유예요. 즉 anytime, anywhere는 상관없어요. can swim을 쓰셔도 됩니다. 뭐 날짜 일자 상관없는데요.
어떠한 이유가 나와서 이 가능성이 나타났을 때는, 어떤 가능성이라는 게 나타났을 때는 어, 가능성으로 내가 오늘 할 수 있어, 오늘 할 수 없어 라는 말이 나타날 때는 네, I am not able to 이렇게 쓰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자, 한번 자, 이걸 한번 해볼까요? A lifeguard 네, 한 다음에 swim for twenty minutes. 자, 이걸 여러분 한번 같이 한번 해보려고 제가 가로를 쳐놨는데, 자, 이 말은 지금 for twenty minutes이 나왔어요. 이십 분 동안. lifeguard는 이제 구조원인데요. 이 구조원들, 생명 구조원들은 이십 분 동안 수영을 할 수 있었는데요. be able to일까요? can일까요? 정답은 여러분 뭘까요? 자, can이 정답이죠. 왜? lifeguard는 일단 인명 구조원들은 음, 네, 수영을 잘하는 사람을 뽑겠죠. 즉, 어, anytime, anywhere. 그렇죠. 그것만 하시면 되죠. 네, 네. any type of water 상관없는데요. 자, 이십 분 동안 수영을 잘하는 사람을 뽑겠죠. 그러니까 보통 lifeguard들은 이십 분 동안 수영을 할 수 있어. anytime, anywhere. 상관, 이런 거에 상관없이 라고 할 때 당연히 a lifeguard can swim for twenty minutes 이렇게 된다는 거고요. 밑에를 보시면요. A lifeguard needs 이렇게 이미 이때 needs라는 동사가 이미 나왔다는 얘기는 조동사 자체가 이걸 조동사로 이제 이게 쓰일 때가 또 있잖아요. 예를 들어 부정문 같은 경우에 뭐 있는데요. 거의 이걸 동사로 이제 많이 본동사로 보고야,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needs는 어떤 뜻이냐면요. want하고 must하고 중간이에요. 즉 must지만 완곡한 표현이다. informal하게 쓰일 때 예를 들어 아, I need to check in, I need to check out. 내가 예를 들어 어, reservation을 내가 예약을 하지 않았을 경우에 야, 나는 호텔에 가서 I want to check in이라고 하시는 것보다는 I need to check in이 더 낫겠죠. 왜냐? 나는 오늘 정말 하고 싶은 게 아니라 나는 오늘 이게 필요하기 때문에. 네, 그렇죠. 즉 want의 뜻도 있고 must의 뜻도 있지만 거기에 대한 이런 혼합적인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 a lifeguard need, 예를 들어 you need to go 그랬어요. 야, 넌 가야 돼라고 했어요. 또 우리나라 말로 표현하면 이거예요. 야, 우리 좀 뭐뭐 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냐? 뭐뭐 해야 될 필요성이 좀 있지 않냐라고 얘기할 때 보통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바로 이게 정확한 표현입니다. I need, you need 이렇게. 아, 네. 자, 아시겠죠? 자, a lifeguard needs 한 다음에 이렇게 동사가 나왔다는 얘기는 이 조동사 자리가 여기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이미 나왔다는 얘기는 이미 아, 네, 맞습니다. can을 쓰시면 안 된다는 얘기죠. 즉 문법적으로도 이게 틀리다는 얘기죠. A lifeguard needs, 그렇죠, to be able to swim today uh, for twenty minutes. 이게 정답이라는 얘기죠. 네, a lifeguard needs to be able to swim for twenty minutes. 이게 정답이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네, 아시겠죠? 이미 문법적으로도 이건 조동사가 이미 동사가 됐든 조동사가 됐든 나왔기 때문에 동사로 보는 이제 보통 동사로 보는 표현이 적당한데요. 자, 나왔기 때문에 일단 여기에 can을 써주시면 절대 안 된다는 얘기예요. can 자리는 이미 여기고 이미 나왔기 때문에 a lifeguard needs to be able to swim for twenty minutes. 이게 정답이라는 뜻이고요. 자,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자, 세 번째를 보시면요.
자, 네 번째. 자, 이게 이제 가로를 쳤다가 여러분들한테 그냥 이렇게 한번 갖고 와봤어요. 자, 바로 요때 이제 able to 써주신다면 된다는 얘기인데요. 자, today, 오늘 I am able to watch your video. 자, 나는 오늘 너, 너의 비디오를 볼 수 있어. 여기까지 나온다면 I can을 쓰셔도 상관이 없는데요. 밑에 다음 문장을 보시면 without이 나왔어요. Without any internet issue. 나는 어떠한 어, 인터넷 문제, 이슈는 문제죠, 이때. 이슈 문제 없이 너의 자, 비디오를 볼 수 있었는데요. 자, 인, 통신에 문제가 없어서 인터넷 연결에 문제가 없기 때문에 자, 그 가능성이 나온 거죠. Possibility. 나는 오늘 아, watch your video. 너의 비디오를 볼 수 있어라는 이런 특정한 구체적인 이유가 나왔기 때문에 be able to 써주시는 게 상당히 타당하다는 말씀인 거죠. 여러분 아시겠죠? 자, 만약 without any 자, without any internet 어, 이슈가 만약에 없다면 I can watch your video 상관이 없는데요. Without any internet issue가 나왔기 때문에 네, I am able to watch your video가 정확히 맞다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자, 아시겠죠? 자, 밑에 걸 다시 보시면요. 즉, possibility, 가능성만 생각하시면 돼요. 이 가능성으로 인해서 내가 갖고 있는 능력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자, 밑에 보시면 더 정확하게 나옵니다. Because it snowed a lot. 눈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 눈이 많이 왔기 때문에 이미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I take the train. 나는 기차를 탈 수 없어 라는 얘기를 해야 되는데요. 그렇죠? 여러분, 자, 눈이 많이 왔기 때문에 내가 자, take the train 누구나 탈 수 있는 능력이란 말이죠. 가지고 있는, 인간이 갖고 있는 능력인데 내가 오늘 이 능력을 할 수 있을까 없을까만 이렇게 나타내 주실 때, 아, 그렇기 때문에 없어라고 할 때는 그 내가 그 능력을 어떤 이유 때문에 할 수 없어라고 할 때는 네, 그렇죠. be able to를 써주시는 게 가장 정확한 표현이라는 얘기죠. I wasn't able to take the train이 정확히 맞다는 얘기입니다. 즉, because it snowed a lot, I wasn't able to take the train. 이때 비동사인 어, 자, I wasn't은 저 뭐냐 is의 과거형인 wasn'을 써주신 것 뿐이고요. 자, 비동사의 부정문이니까 not을 써줘서 I wasn't 이렇게 되는 거죠. I wasn't able to take the train. 자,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자면 일단 문법적으로 조동사 두 개를 절대 쓸 수 없기 때문에 어떤 will이라든가 must라든가 어떠한 조동사 should라든가 maybe라든가 어떠한 may라든가 어떠한 조동사가 나왔을 경우 그 다음에 can을 쓸 수 없기 때문에 be able to를 만든 가장 큰 이유고 그건 정말 써 쓰셔서는 안 되는 표현인 거고요. 조동사는 반드시 하나만 쓰셔야 된다. 명심하시고요. 두 번째는 어, 어떠한 가능성, 즉 내가 이 능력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라는 어떤 구체적인 이유가 나타난다면 그때는 able to를 써주시면 됩니다. 네, 이게 정답이란 얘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저는 또 어, 다른 걸 유용한 어, 정보를 가지고 어, 할게요, 여러분. 자, 감사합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어, 성문 기본 영어를 계속 나가야 되는데 너무 시간 분량이 많다 보니까 지금 아, 지금 이걸 제가 지금 어떻게 지금 이걸 조절을 해야 될지 저 좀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어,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